안녕하세요. 더 카 업데이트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 자동차 팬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는 미래형 전기 트럭 이천이십육 테슬라 사이버트럭의 최신 소식과 세부 정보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히 테슬라의 또 다른 모델이 아니라 전기차 시장과 픽업트럭 시장 모두를 뒤흔들 혁신적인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유의 강렬한 디자인과 최첨단 기술, 그리고 놀라운 성능까지 갖춘 사이버트럭은 말 그대로 미래의 트럭이라 불릴 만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테슬라 사이버트럭의 외관은 여전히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철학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스테인리스 스틸로 제작된 차체는 비행기에서 영감을 받은 ultra hard 삼십 엑스 cold roll 스테인리스 소재를 사용하여 강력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이 재질 덕분에 부식과 흠집, 충격에 강하며 외형의 각진 라인과 매끈한 표면은 마치 에스에프 영화 속 차량을 보는 듯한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에는 심플한 엘이디 라이트 바가 차량 전체 너비를 가로지르며 강렬한 존재감을 나타내고, 후면부의 수평형 엘이디 라이트도 동일한 디자인 언어로 통일감을 줍니다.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기 위한 구조와 세련된 휠 디자인, 그리고 독특한 트럭 bed cover 시스템은 실용성과 스타일을 모두 잡은 모습입니다. 실내는 테슬라 특유의 미니멀리즘 철학이 더욱 진화된 형태로 구현되었습니다. 대시보드는 단순하면서도 고급스럽고 중앙에는 십팔 점 오 인치 대형 터치스크린이 장착되어 차량의 모든 기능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계기판은 운전석 앞이 아닌 중앙 디스플레이에 통합되어 있으며 최신형 유아이 인터페이스는 사용자 친화적이고 반응 속도도 빠릅니다. 실내에는 최대 여섯 명이 탑승할 수 있으며 시트는 내구성이 뛰어난 인조 가죽으로 마감되었습니다. 전면 유리는 항공기 등급의 글래스로 제작되어 외부 충격에도 강하며 전자식 스티어링과 새로운 인테리어 조명 시스템은 미래적인 분위기를 더욱 강조합니다. 성능 부분에서는 이천이십육 사이버트럭이 그야말로 전기 트럭의 한계를 다시 쓰고 있습니다. 기본 모델은 후륜 구동 단일 모터 버전으로 영에서 백 킬로미터 퍼 아워 가속 시간이 약 육 점 오 초, 주행거리는 약 사백 킬로미터 수준입니다. 중간 트림인 듀얼 모터 에이더블유디 버전은 영에서 백 킬로미터 퍼 아워 가속을 사 점 일 초에 달성하며 최대 오백오십 킬로미터의 주행거리를 제공합니다. 최상위 tri 모터 에이더블유디 버전은 영에서 백 킬로미터 퍼 아워 가속을 단 이 점 팔 초 만에 끝내며 완전 충전 시 팔백 킬로미터 이상을 달릴 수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강력한 토크와 즉각적인 전력 전달로 인해 오프로드 주행과 견인 성능에서도 탁월하며 최대 견인력은 육 점 삼 톤에 달합니다. 테슬라가 자랑하는 자율주행 시스템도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사이버트럭에는 최신 에프에스디, Full Self Driving 소프트웨어가 기본 탑재되어 있으며 레이더와 카메라, 초음파 센서를 결합한 새로운 버전의 오토파일럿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로 인해 고속도로 주행, 자동 차선 변경, 주차 보조 기능이 더욱 자연스럽고 안정적으로 작동합니다.
배터리 기술 역시 개선되어 사천육백팔십 셀을 기반으로 한 고밀도 배터리가 탑재되었고 슈퍼차저 브이포 충전 시스템을 이용하면 약 십오 분 만에 사백 킬로미터 이상을 충전할 수 있습니다. 편의 기능도 한층 풍부해졌습니다. 실내에는 여덟 개의 고출력 유에스비-C 포트와 무선 충전 패드, 십오 스피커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캠핑 모드와 PowerShare 기능을 통해 외부 전자기기에 전력을 공급할 수 있으며 트럭 베드에는 최대 이천팔백 리터의 적재 공간이 제공됩니다. 또한 후면에는 전자식 램프와 전동 리프트 게이트가 추가되어 짐을 싣고 내리기가 훨씬 편리해졌습니다. 가격은 테슬라의 공식 발표에 따르면 기본 모델이 약 육만 구천 달러, 듀얼 모터 버전이 약 칠만 구천 달러, tri 모터 버전은 구만 구천 달러부터 시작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물론 옵션 선택에 따라 가격은 십만 달러를 넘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가격대에서도 사이버트럭은 경쟁 전기 트럭들과 비교해 성능, 기술력, 브랜드 가치 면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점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테슬라 사이버트럭은 단순히 전기 픽업이 아니라 미래형 이동수단의 기준을 제시하는 혁신적인 모델입니다. 강력한 내구성, 탁월한 성능, 첨단 기술, 그리고 독창적인 디자인까지 모든 면에서